일반 펜덴스가 이제 목대가 아니라 그냥 늘어지는 아이인데, 이 아이 같은 게 나무처럼 입식으로 자라는 아이여가지고 이 아이도 요즘에는 이제 거의 좀 만나보기 힘든
아, 그러네요. 와. 저도 처음 봤어요.
펜덴스인데 일반 펜덴스는 이제 이렇게 안 자라죠.
펜댄스.
나무처럼 안 자라고 좀 늘어지는 형태로 프리트처럼 자라는데, 이런 입식 펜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나무처럼 해서 수형이 좀 이쁘게 해서 딱 피죠.
아, 네. 와.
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꽃에 꿀이 좀 있어요. 꽃이 이제 뒤로 누워있잖아요.
오, 네.
그래가지고 하얀 물방울 같은 게 생기는데 그게 나중 가면 이게 꿀이에요, 이게.
네. 아, 진짜요? 어머, 와, 이 꽃에서 꿀이 떨어진대요.
예, 꿀이 한 번씩 나오는데 아마 다육 키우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런 경우를 좀 몇 번 봤을 거예요.
와,
예.
그래요?
구경하기 힘들어요.
네네.
여기 꿀 한번 밑에 봐.
와, 꿀! 어머, 꽃인데, 야, 진짜 꿀이다.
예, 한번 드셔봐요.
와, 어머머, 진짜요?
예.
아, 이런 영광을 어떡해.
요게 한 20년은 젊어지게 만들어.
아, 진짜요? 이 꿀이요? 아, 진짜? 아니,
그래서 내가 생각보다 나이가 많아요. 그거 먹어서 이렇게 한 거지.
아, 진짜요? <laughs> 정말요?
<laughs>
아니, 여러분, 이게 이 꽃에 지금 꿀이 있는데요. 정말 귀한 손님 올 때만 이거 꿀 따주신다고 하는데 오늘 저에게 이 꿀을 허락하셨습니다. 어머, 어떡해.
머리 먹기 전에.
아, 네, 버리 먹기 전에, 와, 진짜 너무 궁금해서 제가 진짜 한번 진짜 먹어볼게요.
네, 한번.
와, 진짜로. 와. 야, 이 꽃만 이렇게 똑 따가지고. 야, 너무, 어떡해. 아, 와, 대박. 꽃도 너무 예쁘다. 와. 자, 제가 이 영광의 순간의 꿀을, 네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달아요. 와, 이거 기념으로 이 꽃 가져가야겠다. 와, 와, 진짜 달다.
알죠?
어머, 신기하다. 여러분, 다육이 꽃, 꿀 먹어봤습니까? 와, 허브! 민트?
무슨 민트? 스피아민트?
스피아민트?
애플민트?
아, 향기 너무 좋다. 아,
아주 잡초 요들 제관이라고.
아우, 예쁘다. 아우, 냄새. 아우, 너무 좋아. 아, 이 농장 구석구석에 막 없는 게 없네요. 너무 신선해. 아우, 신선한 냄새.
저거 보여요? 저거? 고구마 순 같은 거?
네네네네.
저게 뭔지 아세요?
모르겠어요.
우리 아주 골치 아프게 하는 거 저 녀석. 그 다음에 이 허브 녀석.
허브.
허브 녀석들 아주 전 집을 아주 점령을 2,000원짜리를 집 지을 때 심어놨더니만 전체를 다.
아, 번식이 너무 잘해.
저거 어성초.
와, 지금 별게 다 있네요.
아, 저거.
어성초, 허브. 번식이 너무 잘 돼서 골칫거리라고 합니다. 야, 먹고 가야겠네요. 아, 맛있다. 껌 같다. 껌 향기.